저렇게 아름다운 집이 이렇게 있다니. 아, 향교하고 붙은 집이구나. 만경향교와 담벼락을 공유한 이 집은 풀 한 폭이 웃자란 것 없어 주인의 정성이 고스란히 느껴집니다. 안녕하세요.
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예.
환영합니다.
이 동네 전체 분위기하고는 어울리지 않는 예상 외에 너무 멋진 집이 있어서 집 뒤에 대나무 숲이 있군요.
놀라셨죠? 네. <laughs> 고맙습니다. 네.
네.
그래서 또 청량감도 있고 피톤치드도 많이 나고 굉장히 신선해요.
아, 너무 좋은데요.
<laughs> 네.
아, 이 나무는 저 많이 보던 나무인데요. 저기 저 사슴.
사슴이요? 아, 네, 사슴. 저희가 그 크리스마스 트리로 저거를 이렇게 작가님이 만든 거를 저희가 이렇게 예, 달라고 해가지고 <laughs> 구입을 했어요.
예. 마당에 서면 마을 전체와 능제 저수지가 내려다 보이는데요. 작년까지만 해도 주인 없이 비어있던 고택이었지만 이제는 리모델링도 하고 숙박객도 오가는 온기 가득한 집이 됐습니다.
약 1,000평 정도 되는데요. 저희 땅은 사지 않았으니까 땅값은 빼고 대략 리모델링 가격은 한 약 1억 2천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준비는 한 2년 정도 준비를 했고요. 리모델링 공사 기간은 약 8개월 정도 된 것 같습니다.
아, 구경 좀 하겠습니다.
네, 어서 오세요.
여기가 게스트하우스군요.
네. <laughs>
여기도 방이 하나 있고,
여기는 침대방인데요.
여기가
네. 네, 침대 있고,
아, 완전히 뭐 저 에어비앤비처럼
여기는 이제 데크인데요.
데크. 아늑하게 꾸며져 있어서 여기 앉아 마당만 바라봐도 시간 가는 줄 모를 것 같네요.
여기가 한옥 차방, 한옥 찜질방인데요.
네네.
여기 아까 불 떼놨어요. 연기 무섭죠?
어, 더워.
한번 잠깐 들어가실래요?
와, 몽상 지방인데요.
네. <laughs> 꿈이 이루어진다.
아까는 우와,
여기 한번 앉아보세요.
우와. 여기가 아랫목이에요?
네, 아랫목이에요.
이건 뭘로 합니까? 장작입니까?
장작으로 불 떼고 여기 구두를 깔았어요.
와, 우야, 이거 뭐 온유월에, 야,
그렇게 뜨겁게는 한 30분만 계시면 땀 쫙 나요.
근데 기분이 나쁘진 않네요.
<laughs> 네.
황토로.
편백에 이제 여기서 주무시고 나면 굉장히 몸이 가벼워요.
이거 좀 약간 뜨거운 편이죠?
근데 더 뜨겁게 해야 되는데 오늘 많이 안, 네, 봐드렸어요.
아, 좀 봐준 거예요?
<laughs>
아니, 이게 오늘 제법 더운 날인데도 기분이 나쁘지 않은데요, 이렇게? 황토와 편백을 사용해 건강까지 생각해 만든 찜질방. 여름에는 좀 덥지만 겨울이 되면 인기 만점일 것 같은데요. 제가 이 집에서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건 이 공간인데요. 반듯하진 않지만 탄탄한 석가래가 이 집의 역사를 이야기합니다. 이게 옛날에 뭐 하던 누구 방이었어요? 옛날에 태어날 때.
여기는 부엌이었고요.
아, 부엌이었고.
네, 부엌이었고 저 양쪽은 방이었고요.
특히 어머님이 이 부엌에 들락날락거리시던 그 생각이 많이 나겠어요.
저희들이 그 엄마를 많이 저희가 도와드렸던 것 같아요.
그래요?
네, 이렇게 불무 불 뗄 때 그것도 하고
풀무할 때, 예. 옛날에 풍로 썼으니까.
풍록, 네, 맞아요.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저희 형제들이 이제 모여야 되니까 부모님이 물려주신 집, 이 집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리모델링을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.
리모델링으로 집 자체는 깔끔해졌지만 마당이 있는 집은 꾸준한 관리가 생명이거든요. 덕분에 도시 생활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일상을 경험하고 있습니다. 괜찮아요? 비즈니스로 괜찮습니까?
안 해봤던 일인데 좀 색다르고 또 새로운 분들을 늘 만날 수 있고 나이가 들면 사람 만나는 게 한계가 있잖아요.
네. 네. 그렇죠.
여기는 계속 새로운 분들 오니까 제가 생동감도 있고
네.
새롭고 참 좋은 것 같아요.
그러네요. 이 집의 운치를 더해줄 비밀스러운 공간이 있답니다.
대수 한번 올라가 보실까요?
올라갈 수 있어요?
네네.
이 집의 뒷마당을 통해서만 올라갈 수 있는 대나무 숲입니다. 아, 대나무 숲이라는 게 이렇게 생겼군요.
네.
아니, 어떻게 이게 대나무 숲이 조성이 됐죠, 여기가?
아, 저희가 여기를 사용을 않다가 이제 집을 리모델링 하면서 대숲을 뚫었어요, 뒤를.
네. 뒤로 이렇게.
그래서 사용을 안 했는데 이게 사용을 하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.
예. 오, 요 길을 내셨군요.
네.
그래서 저 끝에 의자도 딱 두 개 있어서.
네.
여긴 오래 사셨어요?
저 이제 고조 할아버지 때부터, 네, 증조 할아버지, 아버지 이렇게 해서 저희가 어릴 저기 한 200년 가까이 네, 살았어요.
고조? 네네. 여기 있어요. 여기서 태어나셨어요, 혹시?
여기서 태어났어요. 여기서 학교, 초등학교 다 나오고요. 저희 딸까지.
예. 예.
네.
자, 바람소리 한번 들어보시죠. 이 대나무 숲 속에 들어온 건 처음이네요.
아, 네.
예, 예. 야, 이거 귀한 자산이다.
여행 다니시기 많이 피곤하시죠?
그렇죠.
<laughs> 이렇게 대숲에 오셔서 시원한 맑은 공기도 마시고 예쁜 새소리도 좀 듣고 좀 심신이 이렇게 좀 힐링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예, 예. 네네. 대나무 숲을 보긴 했는데, 오, 예, 그러네요.
네. 예쁜 새들이 정말 많아요.
손님을 반겨주는 것 같은데.
<laughs> 네, 그런 것 같아요, 오늘. 도시에서 살 때는 내가 없었던 것 같아요. 내 존재가 없었고, 이렇게 자연하고 친화적으로 사니까 사계절도 다 느낄 수 있고, 제가 나만을 위해서 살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생겨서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.
태어났던 집으로 돌아온 것처럼 우리네 인생이라는 게 수많은 정류장을 거쳐 저마다의 종점으로 돌아오는 버스 같은 거 아닐까요? 종점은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그 마지막 지점, 끝 지점이라고 생각하죠. 근데 종점이면 끝나는 지점이라고 생각하면 그렇지만, 그건 다시 시작하는 거니까. 종점은 슬플 일이 아니에요.